아, 나 오늘 어때? 오늘 아침 성적 어때? 오늘 아침 성적 대매 이 등에 경쟁 두 번 연달아 이겼어. 나 오늘 조금만 더 이기면 다이아 one 갈지도 몰라. 아, 나 한 두 번만 더 이기면 다이아 투인데. 항상 여기서 져. 육, 칠십 정도 점수 이렇게 올라오면 그 다음에 항상 지더라고요. <gasps> 초월자 아이소인데요? 엿됐다.
비사운드.
이거 그냥 채우자.
사운드.
에이
사이퍼 연결부.
에이.
비도 있는데? 얘 늦게 오는 거 하나 무조건 있어.
쇼됐다 쇼.
칠십오, 그 다음에 스카이 삼십오다.
야, 늦게 오는 거 하나 있어 무조건.
아이스 칠십오래요.
그치 맞지? 맞지?
나이스.
마지막 연막이야.
언더 하나?
어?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아, 잘했는데 맞지?
쏘리 쏘리 쏘리.
늦게 오는 거 잘 받고 그 다음에 레이즈 남아있는 거 잘 잡았고요.
그림.
응?
너 스트리머야?
아니?
왜 이렇게 목소리가 좋냐?
갑... 아, 갑자기 <laughs> 칭찬 <laughs> 칭찬 받아버렸다. 너무 기분 좋을지도.
레이즈님 사주셈. 살 수 있음 레이즈님.
어이?
아유. 떨피킹 떨피킹 레이즈님 떨피킹.
어, 중간중간 어 이거 왜 뭐 때문에 그러는 거지? 뚝뚝뚝 끊기는 거? 아직 일 분 남... 어?
어?
와, 미친.
그럼 천천히.
아니 뭔.
에이핑?
메인으로 가는데?
아, 그냥 친구님 엄폐 끼시 그냥.
카이 구십일.
아! 아 여기 없네? 아 이거 진짜.
이걸 왜 지는 거지 대체?
아까비.
아.
손 맞추자 이럴 거면.
맞아 오케이. 돈 맞춰.
억 하나만 아무나 한 번만 제발. 어, 아니 아니 케이오님
감락 안 나.
엥?
하나만. 케이오님 아니. 아유, 케이오 왜 이렇게 안 잡히냐?
미드 많아요. 아, 빠르게 온다. 공 땡겨볼게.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아까 너무 안 빠지더라.
아니 아유 아니 와 친구님 이건 좀 아니다.
둘 다.
와.
야, 조용히 죽었으면.
Nice.
나이스.
Good good.
아, 브림궁 너무 좋았다.
Nice.
아, 친구님 방금은 좀.
나 이겼으니까 됐어. 나이스.
Good good. 아이소도 저기.
해주지.
아니 뭘 아니. 아, 자. 싸워줄 필요 없, 없잖아. 근데 왜 자꾸 싸워주는 거야?
너도 싸워줄 필요 없는데 씨발 싸우다가 뒤졌으면 조용히 해 좀. 왜 이렇게 찡찡대 얘가. 답답하니.
싸우지 마.
아니 씨발 돈 아껴야 될 상황에 씨발 사달라고 찡찡대질 않나.
난, 나는 연, 나는, 연, 나는 연막샷 있었는데 연막샷 쏘다가 헤드 맞았는데 뭘.
뭐만 하면 엇가라 그러지 않나. 아 진짜, 아 진짜 이게 왜, 아니 이걸 왜, 아 진짜 씨발 비디오냐? 돌려보기 존나 하는 거 같아. 씨발 연막샷을 거기서 왜 쳤쏘다 뒤져 병신아. 가만히 있어.
뭐 싸우지 마.
몰라, 그냥 답답했지. 확인. 나.
근데 좀 답답해 할 만했던 게 뭐냐면 <laughs> 레이나 레이나가 자꾸 이거 막 가서 죽어주는 것도 있는데 자꾸 찡얼거리는 것도 자꾸 자꾸 저 아.
공수 교대.
우리 화이팅 해보자.
음.
비싸다 비싸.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 왼쪽.
오른쪽에 레이즈, 오른쪽 레이즈 하나 더
오십이 오십이 오십이.
잡았고.
박스 뒤, 박스 뒤, 박스 뒤, 박스 뒤.
아, 겹쳐가지고.
와.
아, 하필 쏘리 아까위.
아, 까비.
괜찮 괜찮. 내가 스파이크 계속 들 테니까 자신감 있게 해보자. 난 연막 세 개 살 테니까 어, 야, 연막 필요하면 얘기해.
우리 총 짧았죠.
음.
나 최대한 맞춰볼게. 가보자. 사이트 안에.
나이스.
나이스.
아이소 이십육.
어, 근데 나 피가 없어. 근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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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둘 다 백사 들어가도 되긴 해.
둘 다 앞에 있다.
피 없어가지고.
이게 붙어야 돼. 아니.
노노노노노. 아!
아, 까비.
<clears throat> 아, 저 콘돔 개짜증나네. 이렇게 좀 유머러스하게 분위기 좀 딱딱해, 좀 약간 좀 삭막해 보이니까. 이번에 우리 총 나오니까 아이소 저 콘돔 찢어버리자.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가자.
화이팅 화이팅. 좀 분위기 풀어보자.
야, 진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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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저 콘돔.
나이스.
콘돔 찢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빠 만들게.
오케이.
나이스.
굿.
나이스.
하나 몰라.
어, 잉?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야, 집중 좋았다. 우리
이겼다, 이겼다.
어머 뭐야.
우리 집중 좋아. 아이소 아빠 만들자. 하나 하면 아이소를 둘에 아빠 만들자. 하나,
아이소래.
아이소래.
네.
둘.
아빠 만들자.
아빠 만들자.
그래, 그거야. 아빠 만들자.
이러면 A 셋이긴 해.
돌리자.
레이지, 스카이, 사이퍼, A. 나이스.
잡았고.
아, 내 유산이 저렇게 쓰니까 되게 기분 좋다.
아니 뭐야 여기. 아니.
걱정하지 마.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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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아빠 만드는 거야. 하나, 둘.
아이소래. 아빠 만들자.
그래, 그거야.
족같이 했다. 야, 시장으로 올 거야, 쟤.
내가 baiting 해줄게, baiting 해줄게.
나 먹었어?
어, 형 해줘, 형 해줘. 나이스.
굿, 굿, 굿.
나이스.
나.
좋았다.
야, 내가 쳤어야 되는데.
baiting 한다면 죽는, 죽는 것까진 계획이 없었는데.
어, 아, 아, 아니, 아니야, 계획이 있었어. 어, 계획이 있었어. 케이오, 그 체임버를 위해서 계획이 있었어.
챔버님 가자 챔버님.
어, 난 그래 콘돔만 찢으면 돼.
와, 씨발, 콘찐남.
하나. 형, 형.
쇼 가서.
아!
아유 까비.
와, 저기로 오네. 아, 쏘리. 아, 못 죽였다. 미안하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까비까비.
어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잊어버려. 이거 지나간 건 잊어버려.
우리 A, 우리 A는 좀 안 맞는 것 같다 우리 근데.
아니야, 아니야. 그런 생각하지 마. 하나!
아이소를
둘!
아빠
아빠 만들자.
그래, 그래.
만들자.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지금. 지나간 건 잊어버려. 이제 우리는 이번 라운드에 집중해야 돼. 지나간 걸 지금 어떻게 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청 엄청 긍정적인 마인드네.
부정적이라고 뭐 되는 게 아니야. 긍정적인 마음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야, 안에 들어.
우리 사이트 가야, 사이트 가야 돼, 사이트 가야 돼. 가자.
설 설 설 브림 설.
사이, 아니, 사이트 없어?
사이트 아무도 없어. 사이트 아무도.
맞지? 형 맞지? 맞지? 형 맞는 거지?
나이스.
형들
나이스.
나이스.
사이트 없다고 누가 그랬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하나!
<laughs>
아이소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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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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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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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애국 메타야.
어, 바로.
바로 가보자.
어, 애국하자
출산율
출산율
얘들아.
높여보자.
늘려야지.
어, 그 남의 거긴 한데 애국하자.
근데 이번에는 B의 사이퍼 세팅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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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드가 미드가 되니.
<laughs> 아, 너무 깊게 가지 말자.
미드 플레이도 되고 일사를 맞추고 섞어야 되고.
어.
아, 그렇게.
아니 아니 저 친구 저기 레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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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깊게 가길래 브레이크 걸어줬어.
아.
레이나 형은 깊게 가도 돼. 문 닫아 문
아, 뭐야 저거
팔 칠십이.
닫아 문 닫아봐.
아니.
야, 밑에.
공 있다 공.
앞에 나올 거야.
구라야 구라야.
나이스.
나이스.
굿.
심리전 고수야.
머리 좋다.
아이, 형.
하나,
형
나이스.
아이소를 둘, 아빠 만들자.
사랑해. 야,
아빠 만들자.
좋아.
야, 아이소 진짜 아빠 만들려고 작정했네.
작정했어.
좆됐다.
그래 찢어버렸잖아. 그래 콘돔 찢어버려. 애국부림이야.
존나 멋지다.
하잖아.
미드에 아이소 있을 거야.
레이즈도 여기야. 레이즈 사이퍼 여기야.
아,
미드 싸움 이겨보자.
야, 보였다. 와, 여기, 여기, 여기.
아빠 만들게. 아 진짜 이거 아 중간에
아이고.
아이고.
버벅이는 것 때문에. 아, 요즘에 너무 버벅여 나. 어? 해볼만해.
야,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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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main.
나이스.
Shotgun.
공 있다 공.
콩박.
버키 버키.
그렇지 오른쪽. 으아, 너무 아깝다. 제발. 문 왜 안 달았어?
문 안 닫았어?
아, 그래야지 제가 볼각이 더 많지.
오.
숏으로 올 가능성이 좀 높다.
절대 아니야. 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수고했다.
이야, 너무 잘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고 다들.
상대 상대 레이즈 개 못하네.
바이바이.
어, 어, 나 참외몬이야.
바이바이.
얘들아, 내가 그 리더 역할했던 나 참외몬이야. 그 나 와줘. 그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나 와줘 얘들아. 나 참외몬이야. 나 우리 팀 엠브이피야. 팀 엠브이피야 나. 알겠지? 진짜 야물지게 했다. 이야, 나 드디어 승급전이야. 진짜 이 맛에 발로란트 한다. 경쟁전이지만서도 이렇게 유쾌한 이 맛에 한다. 승급전이다 승급전.